대한민국에서 부업 1위장 뽑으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애드센스 이 블로그 부업이 하나가 있을 테고요. 두 번째, 스마트 스토어, 물건 파는 부업이 있을 겁니다. 저는 스마트 스토어는 잘 몰라요. <laughs> 애드센스에 관련해서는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애드센스 할까 말까 고민하시고, 아, 저거 진짜 돈을 벌고 있나? 사람들 진짜 되나? 이 생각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초보자들이 진짜 많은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유튜브 댓글 중에 가장 많은 질문했던 내용들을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들이 쭉 있는데 이걸 한 가지씩 보면서 제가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몇 가지 답변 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면 티스토리로 돈 버는 구조라든지 여러분들이 진짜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시간을 압축해서 단축해 가지고 빠르게 돈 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한 가지씩 볼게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뭐냐? 수익입니다. 결국엔 부업을 할 거니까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여기 이거 같아요. 평균적인 티스토리 수익이라고 내용이 나왔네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수익과 관련돼서는 방문자 1000명 될 때 얼마나 벌까요? 여러분도 많이 궁금하시죠? 티스토리로 얼마나 벌까? 저도 이런 이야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제가 강의를 5년째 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질문하시는 내용이 뭐냐면, 내가 돈을 벌 수 있느냐, 평균적인 티스토리 얼마나 버느냐 라고 많이들 질문하세요. 아마 이 질문하시는 분들의 의도는 뭐였냐면, 아, 나도 정말 돈 많이 벌고 싶어. 그런데 진짜 나도 할 수 있을까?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벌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티스토리가 뭐 한 달에 3만원, 5만원 이거밖에 안 번다면, 못 번다면, 그러면 나는 별로 안 하고 싶어, 난 돈 많이 벌고 싶어 라는 마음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맞죠? 그러면 제가 이거에 대한 답변을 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평균적으로 얼마를 버느냐, 3개월에 100만원 벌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랬고요. 우리 제자님들이 그러고 있는데요. 첫 번째 달에는 저는 30만원 벌었고, 둘째 달에 70, 셋째 달에 100만원 벌었어요. 이게 티스토리의 평균 수익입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달, 다섯 번째 달 가면서 내 노하우가 쌓이기 시작을 하고 돈을 더 많이 벌게 되죠. 근데 간혹 티스토리 애드센스로 한 달에 막 몇 천만 원 번다, 5천만 원 번다, 6천만 원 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진짜 고수 레벨이지 초보자들이 바로 갈 수 있는 실력은 아니에요. 이건 당연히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변호사도 의사도 월 몇백밖에 못 벌어요. 1000만 원 이상을 넘어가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 유명한 엘리트도 1000만 원을 넘기가 힘든데 우리가 바로 한 달 만에 1000만 원 번다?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뭐든지 계단 쌓듯이 step by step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티스토리는 내가 시작을 했을 때 한 월 100만 원 정도가 가장 기초적인 단계다.
그 다음엔 노력하면 더 벌 수 있는 게 티스토리 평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티스토리 현실적으로 100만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데 가서 눈탱이 밤탱이 맞지 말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방문자 1000명 얼마나 벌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 블로그를 생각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방문자 많이 들어오면 돈 많이 번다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1000명 중에 내 광고 반만 클릭했어요. 500명이 클릭하면 얼마 벌까요? 30만원. 하루에 30만원 벌 수 있습니다. 근데 1000명이 다 들어왔는데 한 명도 광고를 클릭 안 해요. 얼마 벌어요? 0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얼마나 들어왔느냐가 아니라 광고를 어떻게 클릭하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은 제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영상들을 참고하면 좋겠는데요. 그게 바로 여기 질문에 있더라고요. 유튜브 채널에서 꼭 봐야 하는 영상이 뭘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건 아까 봤으니까 이제 뗄게요. 여기 옆에다가 모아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 꼭 봐야 하는 영상 제가 두 가지를 꼽아 드릴 건데요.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초보자 입장에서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진짜 백지, 도화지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돈 버는지 가르쳐 드렸던 영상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썸네일부터가 여기 보일 거예요. 초보자가 해야 될 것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실제 초보자 제자님이 나오셔서 이 블로그 보면서 아, 왜 이렇게 만드셨어요? 하면서 하나하나 뜯어 고쳐 드린 게 있어요. 이걸 보면 아, 블로그 이렇게 써야 돈 버는 거구나, 노하우가 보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맨 땅에 헤딩하는 것보다 제가 가르쳐 드린, 전문가가 가르쳐 드린 노하우로 하면은 훨씬 빠르게 돈 벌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리고 이것도 많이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 고수익 제자님 블로그 공개. <laughs> 자, 아로스TV 채널에서는 정말 많은 제자님들이 나오고 계시죠. 수익 내가 뭐 1000만 원 이상 벌었다, 뭐 700만 원 벌었다, 500만 원 벌었다, 이렇게 돈 많이 버시는 제자님들이 있으면 여러분 당연히 궁금해지실 거예요. 와, 어떤 내용을 썼는데? 어떻게 글을 썼는데? 나도 그거 따라해서 돈 벌고 싶다. 이 마음이 당연히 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 제자님이 오셔서 노하우도 공개를 해주시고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해주셨는데 본인 블로그가 공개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laughs> 그 블로그에 들어가서 아, 이 사람 A 키워드, B 키워드 썼구나. 그럼 나도 A 키워드, B 키워드 따라 써야지. 이 생각하실 거예요. 맞죠? 그러면 우리 제자님한테 피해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저는 이 고수 제자님의 블로그를 공개하지 않아요. 고수 제자님이 좋은 마음으로 노하우 가르쳐 드리려고 오셨는데 수익이 깎인다면, 피해를 보신다면 그거는 제가 그분에게 못 쓸 짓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수익 제자님 블로그 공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이제 4대째 나오는 갈비 명소, 막 갈비 맛집 막 이런 데 있잖아요. 거기 가서 사장님한테 저 거기 양념 어떻게 소스 배합하고 여러분만의 노하우 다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어떻게 될까요? 소금 받겠죠. <laughs> 마찬가지예요. 우리 고수 제자님께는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신뢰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고수익 제자님 블로그 공개해주세요 라는 말은 이 제자님에게 신뢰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삼가해 주시면 좋겠어요. 대신에 제가 유튜브에서 계속해서 노하우 가르쳐 드리니까 우리 같이 따라가 보자고요. 자, 그런 다음에 또 다른 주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초보자 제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뭐였냐면 이 승인이었어요. 승인. 일단 애드센스가 승인이 되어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드센스 승인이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laughs> 있으시죠? 이게 뭐냐면 자격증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운전면허증. 여러분들이 자동차 타고 싶다고 해서 내가 지금 자동차 있다고 해서 그냥 바로 탈 수 있나요? 그랬다가는 경찰한테 끌려가겠죠. 운전면허증을 받아야 돼요. 이 애드센스 승인을 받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격증인데 왜 승인이 안 될까? 그리고 승인 받으면 뭘 해야 될까? 라고 하는데 이 승인이 왜 안 되느냐? 이건 정말 <laughs> 내용이 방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거는 무료 공략집을 나눠드리고 있어요. 제가 실제로 판매하는 강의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 제자님들 다 같이 돈 벌면 좋겠다 싶어서 드리는 거니까 이거 보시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아, 내가 애드센스 승인 왜 못 받았는지 이제서야 알겠다. 이따구로 썼으니까 <laughs> 당연히 못 받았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며칠 있다가 승인 받았다고 막 말씀해 주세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내가 왜 못 벌었는지 여러분 맨땅에 헤딩해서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제가 가르쳐 드린 거 공짜니까 그거 따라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승인이 안 돼요. 가서 무료 공략집 보세요. 이게 제일 빠른 대답입니다. 그러면 승인 후에 뭘 해야 되느냐? 자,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 내가 이제 돈 벌 수 있는 건데 이때 이제 글을 쓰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돈 벌 수 있는 키워드들을 골라서 써야 되는데 어떤 키워드가 돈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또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러 주제, 한 가지 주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바로 이거예요. 승인 후에 뭘 해야 돼요? 여러 주제 써야 되나요? 한 가지 주제 써야 되나요? 이렇게 연결을 많이 해서 질문하시더라고요. 제가 답변 드리는 건 바로 여러 주제 쓰라고 말씀드려요. 왜? 내가 지금 어떤 주제로 써야 돈이 되는지 모르잖아요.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감자 심는 방법 이거랑요, 신세가 특례대출 이거랑요, 또 세 번째로 연말정산 신청 방법, 이 중에서 가장 돈 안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쵸? 첫 번째, 이거 돈 안 돼요. 사람들이 관심도 없고요, 광고주도 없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딱 보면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면 여러 주제를 쓰다 보면 보여요. 아, 내가 두 번째, 세 번째 블로그를 썼을 때는 돈이 벌렸는데 첫 번째 블로그 썼을 때는 돈이 안 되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첫 번째 블로그 주제 안 쓰겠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 주제 쓰지도 않고 난 무조건 감자, 고구마, 시금치 이딴 내용만 써요. 그러면 돈 벌 수 있을까요? 세 달을 해도 네 달을 해도 1년을 해도 돈 못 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물을 파도 될 만한 데서 팔아야지. 자, 우물 물도 나오지 않는 곳에서 한 곳에만 파고 있다? 그러면 시간만 낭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주제 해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까요? 어떤 내용이 좋을까요? 이 주제도 좋겠네요. 50대 주부도 가능한가요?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주제들은 여기 옆에다가 놓을게요. 50대 주부 가능할까? 50대 주부가 <laughs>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뉘앙스가 이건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실력도 없고 내가 부업하는 것도 처음 해보고 내가 이거를 해서 정말 돈이 될 수 있는지 자신감도 없어요. 근데 이런 나조차도 블로그 써서 돈 벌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으로 저는 받아줬어요. 제 대답은 아주 간결합니다. 할 수 있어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들 드라마 하나씩은 보시죠? 요즘에 뭐 고려 거란전쟁 뭐 이런 최수종 나오시는 아주 대하 드라마 드디어 다시 한대요. 제 때는 왕건 보면서 좋았던 기억이 있었는데 그 최수종 선생님이 다시 나와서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도 보시잖아요. 그 드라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결말을 쓰셔도 되고요. 그 드라마 줄거리 쓰셔도 되고요. 언제 하는지 쓰셔도 돼요. 이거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냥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 거. 근데 이거를 궁금해하는 사람도 많단 말이죠. 그러면 그 내용을 쓰면 돼요. 그리고 핀트를 들자면 대하 드라마인데 넷플릭스에서도 방송을 바로바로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것도 마련해 놓는 거죠. 사람들이 재방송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버튼 하나 만들어 놔요. 넷플릭스로 바로 가기. 그러면 거기에 분명히 넷플릭스 광고 뜹니다. 그러면 돈 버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친구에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 거. 50대 주부시니까 옛날 <laughs> 일이겠지만 육아 했던 기억 다 있으시잖아요. 우리 아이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머릿속에 박혀 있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쓸 수도 있는 거죠. 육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면 누가 봐요? 30대 여성분들이 아, 선배들이 이렇게 아기를 키웠고 이런 좋은 정보들이 있구나 하면서 그 블로그를 보겠죠. 그러면 우리는 또 수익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보를 다른 분들에게 알려주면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다음 질문 한번 볼게요. 50대 주분 옆에다 놓고 이제 이 남은 질문 딱 대각선으로 되어 있네요. 이 중에 저는 이게 많이 보여요. 저품질 블로그 운영 방법. 여러분 궁금하신가요? 근데 이 저품질에 관련해서 답변을 하자면 거의 뭐 한 30분, 40분 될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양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정말 저품질 블로그 운영 방법이 궁금하시다고 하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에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는구나 하면은 제가 아예 저품질 편으로 하나 영상 만들어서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자주 묻는 질문 이야기 했는데요. 앞으로도 티스토리 하면서 궁금한 내용들도 많아질 거고, 또 수익화를 어떻게 더 빨리 할 수 있는지, 돈 더 많이 벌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계속해서 궁금해질 겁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등 가려운데 긁어주듯이 긁어드릴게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 얻으시려면 어떻게 될까요? 알림, 좋아요, 구독 하셔야겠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